솔직히 말해줘. 린스해 린스해 널
안녕. 나 지금 작곡가님 작업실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나을까?
네, 작업실.
네, 작업실로 왔습니다. 아, 근데 중간에 생각해보니까 랩이 있어가지고.
네.
근데 이게 저도 몰랐거든요.
음.
근데 이 노래가 작곡가님이 부르신 거래, 여러분.
음.
우리 맨날 이거 누가 부르신 거야? 이거 가수 누구야? 이랬잖아. 작곡가님이 부르신 거였어. 대박이다. 그래서 내가 그 생각을 참 많이 했거든. 내가 이 노래를 망치는 게 아닌가. 이걸 굳이 <laughs> 내가 불러도 괜찮은가 했는데 또 이제 이 작업을 또 잘 해주신다고 하니까 후작업을 아주 고난이도의 기술이 아마 필요할 수도 있어.
음. 음.
내가 부르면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린스가 녹음을 하는데 여러분 걱정이 너무 많이 된다. 근데 이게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서 궁금한 게 이 한 소절 부르고 끊고 한 소절 부르고 끊고 이런 식으로 가나요?
네. 네. 파트별로 나눠서.
아, 파트별로.
네. 네.
아, 약간 본 것 같아. 약간 아이돌 분들 보면은 파트 나눠져가지고.
네. 네. 아, 맞아요. 파트 많아져가지고.
그쵸, 그쵸.
근데 린스님은 <laughs> 이제 혼자 다 부르셔야 돼서 <laughs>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는데, 이게 부르다 보면 늘어요.
약간 그런 느낌? 그니까. 아, 진짜요?
네, 딱 감이 오는 그 시점이 있어요.
혹시 노래 부르는 강의도 <laughs> 해주시나요?
네. 당연히 해드리죠.
아, 진짜요?
네.
어머, 대박. 나 노래 늘어서 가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목을 풀고 해야 되나요?
네. 이게 처음에 레벨을 맞춰봐야 돼가지고 한번 쭉 이렇게 대충 부를 거예요.
Oh my god.
근데 그거는 약간 못 불러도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냥 목 푸는 느낌으로 하는 거니까?
네, 목도 푸는 겸 레벨 조정하는 그런 단계.
아, 진짜?
음.
<laughs> 와, 목소리 달라지는 거 봐. 아, 왜요? 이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의뢰를 또 맡으실 거죠?
네. 네.
만약에 시청자분들이 하고 싶으면 어디를 통해서 약간 좀 의뢰를 넣으면 되는지 그런 거 있나요?
오, 그러게요. 저도 생각해보진 않아가지고.
<laughs>
린스님 한번 와주시겠어요?
네. 두근두근 작업실 공개합니다. 짠! 이거 봐. 멋있어. 뭔지 몰라도 이런 거 보잖아? 멋있어. 뭔진 몰라도 멋있어. 뭔진 몰라도 이것도 멋있어. <laughs> 이 나비 뭐예요? 이 나비 뭐죠? 멋있어. 뭐야, 이건 뭐예요? 멋있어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서서 하나요?
네, 그렇게 부를 건데
근데 여러분, 제가 키가 작은 게 아닙니다. 아니, 근데 이게 이 높이가 맞아요? 뭐야?
지금 키에 맞춰서 조정해드릴 거예요.
아, 근데 이거 작곡가님 키인 것이죠?
네.
어, 진짜? 키가 많이 크시긴 하거든요?
네.
제가 작은 게 아니라 여러분, 작곡가님이 크신 거예요. 키가 몇이라고 했죠?
71이야.
오! 오, 오, 신기해. 내 목소리가 들려.
그러면은 전체적으로 한 번만 불러볼게요.
네.
볼게요.
날 비춘 헤드라인, 눈부신 sunlight, 너만 보이는 걸, 너만 들리는 걸. 우리 사이 거리 멀리 있는 거니? 솔직히 말해줘. 린스해.
린스. <laughs> 큰일 났다.
근데 보컬 톤이 생각보다 너무 좋으신데요? 네.
어머나.
발성이 괜찮아요.
에?
<laughs> 발성이 진짜로 약간 잡혀있는 발성인데요?
아, 근데 살짝 해보니까 이 영어 랩이랑 이 뒤에가 살짝 문제네.
네. 제 생각에는 보컬 톤이 되게 얇고 그런 목소리라서 랩을 차라리 안 하고 제가 그냥 피처링 한다 생각하고 이거만 부르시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.
네. 아,
네.
음.
아, 근데 금방 끝나겠는데요?
네? 진짜요?
네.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다시 한 번만 불러보고 레벨 다시 잡은 다음에 제가 그거 한번 헤드폰으로 듣고 갈게요.
네.
이제 파트별로 한 번씩 불러봐요.
좋아요.
날 비춘 헤드라인, 헤드라인,
이렇게 맞나?
약간 해, 해, 와이 이런 식으로.
헤드라인.
헤라이?
네,
날 비춘 헤드라인,
해를 좀 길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헤드라인,
그거요. 발음보다는 bending 살리느라 그래요. 아, 거기 해를 조금,
아,
헤드라인, sunlight.
네.
이런 건가요?
그거요.
맞아요.
네. 그럼 먼저 verse부터 불러볼게요.
날 비춘 헤드라인, 눈부신 sunlight, 너만 보이는 걸, 너만 들리는 걸. 조금 이상해 또 눈길이 가네.
지금 음정은 정확한데 즐거운 폼이 사실은 노래에서 다 들리거든요. 네, 그래서 긴장이 풀어지는 그 타이밍까지 한번, 네, 한번 불러볼게요.
아, 아, 진짜요? 오케이.
신나게 부른다고 상상을 하고, 네, 할게요.
알겠습니다. 나 너무 약간, 알겠습니다.
날 비춘 헤드라인, 눈부신 sunlight, 너만 보이는 걸, 너만 들리는 걸.
좀 신났나요? <laughs>
네. <laughs> 이렇게 약간 상큼한 느낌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.
아, 그래요? 네, 알겠습니다.
날 비춘 헤드라인, 눈부신 sunlight, 조금 이상해 또 눈길이 가네.
좀 이상했던 것 같은데?
약간 통통 튀는 부분을 살렸으면 좋겠어요. 들리는 걸 이런 식으로 찝어서 한번 가볼게요.
찝어서.
네.
날 비춘 헤드라인, 눈부신 sunlight, 너만 보이는 걸, 너만 들리는 걸.
이거예요.
이거요?
<laughs> 네, 이거예요.
난 아리까리한데 약간?
넌 모르지 내 맘을. You don't know, no, no. 난 너무 네 맘을. I don't know, no, no. 우리 사이 거리 멀리 있는 거니? 솔직히 말해줘.
근데 노래 왜 이렇게 잘하세요?
네?
난 모르지 내 맘을 You don't know no no. 난 도무지 네 맘을 I don't know no no.
방금 좋았어요. 이걸 좀 더 여유 있게 부른다는 느낌으로 다시 가볼게요.
넌 모르지 내 맘을 You don't know no no. 난 도무지 네 맘을 I don't know no no.
힘 빼니까 훨씬 나은데요? 이제 뒤에 한번 연결해서 불러볼게요.
우리 아, 잠깐만. <laughs> 우리 사이 거리 멀리 있는 거니 솔직히 말해줘.
네.
솔직히 말해줘만 다시 불러볼게요.
솔직히 말해줘.
솔직히 말해줘.
이거예요.
아, 진짜요?
너무 깔끔했는데? 이제 코러스로 가볼게요.
네. 린스해 샴푸해.
너무 상큼하게 금방 됐는데요?
아, 그래요?
네. 아니, 이 부분 왜 이렇게 잘 불러요?
<laughs> 아, 이 부분 진짜 많이 따라했거든요. 우리 맨날 따라했잖아, 맞지?
<laughs> 이 부분은 진짜 너무 잘해요. <laughs> 이 뒤에는 더 신나게 한번 가볼게요.
네.
린스랑 함께해요. 린스랑 함께해요. 린스랑 샴푸랑 함께해요. 샴푸랑 함께해요. 샴푸랑.
이 부분을 약간 좀 더 가볍게 툭툭 던진다는 느낌으로 린스랑 함께해요, 린스랑 함께해요 이런 식으로 한번 불러볼게요.
네.
린스랑 함께해요. 린스랑 함께해요. 린스랑 린스랑.
방금 너무 좋았어요. 이 느낌 살려서 바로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.
네. 일단 그런 건 모르니까 일단 그렇게 stay for now.
이 부분을 좀 더 앙큼하게 불러주실 수 있나요?
앙큼하게요?
네.
일단 그런 건 모르니까 일단 그렇게 stay for now. 일단 그런 건 모르니까 일단 그렇게 stay for now.
느낌별로 괜찮은데요? <laughs> 린스님 왜 아이돌 안 했어요?
네?
달빛 아래 어제 오늘을 그려보면 그려보면 그 사이에 지나간 알지 못한 시간이 마음을 아프게 해.
린스님 듣기엔 어때요?
뭔가 이상한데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
그 사이에 지나간 알지 못한 시간이 마음을 아프게 해.
오, 방금 좋았어요.
그 사이에 지나간 알지 못한 시간이 마음을 아프게 해.
아깝게 더 낫죠?
아까 거랑 이거 둘 중에 하나는 될 것 같아요. 찐막.
<clears throat>
널 좋아해. 널 사랑해.
끝났습니다.
와. 이제 보정 예쁘게 해주시면은 완성인가요?
네.
<laughs>
기대된다. 만약에 어느 정도 생각하면 돼요?
네.
완성되는 거는?
완성되는 거요?
네.
이번 달 안으로는 가능할 것 같아요.
오, 오케이. 정말 고생하셨어요.
다 고생하셨어요, 진짜.